안녕하세요, 뽀따예요. 우리 젤리뽀들 잘 지내셨지요? 오늘은 성형 메이크업 2탄으로 돌아왔어요. 오늘의 포인트는 성형 메이크업이지만 또 하나의 제목은 다이어트 메이크업이에요. 내 볼살이 너무 빵떡 같아가지고 여기를 좀 날씬하게 다이어트하는 그런 성형 메이크업을 오늘 알려드릴게요. 시작할게요. 겨울이라서 하이드로 프라이머를 쓸게요. 쿠션은 코드의 핑크 베이지 컬러를 쓸게요. 얼굴 외곽 부분은 차앤박의 프로폴리스 쿠션을 쓸게요. 다음에는 더 페이스샵의 컨실러를 사용할게요. 잡티 가려주겠습니다. 바비 브라운의 프레스드 파우더 1번을 쓸게요. 얼굴 외곽 부분은 3CE의 파운데이션 파우더를 쓸게요. 이 붓으로 음영을 넣을게요. 우리 늘 썼던 거 기억하시죠? 에뛰드 하우스의 카라멜 라떼. 핑크 홀리데이 팔레트의 가장 아이보리색과 섞어서 쓰시면 돼요. 그리고 입술 아래쪽 기억하시죠? 콧대 세울게요. 오똑하게. 오늘은 로라 메르시의 하이라이터 01번이에요. 얘는 다른 거를 두세 번 바른 거보다 한 번만 발라도 코가 오똑하게 서는 제품이에요.
그 다음에는 얼굴 외곽 쪽 쉐딩 할게요. 투쿨포스쿨의 바이로댕 쉐딩이에요. 짧은 숏다리 브러쉬를 사용해주세요. 목까지 연결해줍니다. 블러셔는 우리 늘 사용하는 더 페이스샵의 블러셔입니다. 오늘은 블러셔 또 한 개를 소개할게요. 이게 한국 화장품이야? 할 정도로 깜짝 놀랐던 너무나 예쁜 블러셔 키트가 있었어요. 짜자잔! 너무 예쁘죠? 제가 늘 얘를 볼 때마다 내 눈을 의심해요. 오늘은 더 페이스샵 블러셔 위에다가 약간 베이지 브라운의 블러셔를 한 번 더 입힐게요. 컬러는 이렇게 흐린 아이보리 베이지와 아주 베이지빛에 가까운 브라운 계열하고 섞인 그런 다운된 핑크를 쓸게요. 두 가지 섞어서 좀 더 은은하고 그윽한 느낌이에요. 더 페이스샵에 오일이 살짝 첨가된 틴트를 먼저 바를게요. 그 위에 나스의 립스틱을 올릴게요. 네이처 리퍼블릭 약간 브릭 와인색이에요. 벽돌빛이 살짝 들어간 안쪽을 채울게요. 이 위에 두 점 기억하시죠? 맥의 립글로스를 쓸게요. 아이 메이크업 들어갈게요. 아이섀도우를 오늘은 네이처 리퍼블릭 블러셔를 사용해서 할 거예요. 사실 블러셔와 아이섀도우를 만드는 기법은 똑같아요. 성분도 똑같아요. 그래서 같이 쓰셔도 무난하답니다. 이 컬러로 아이섀도우도 할게요. 컬러는 오렌지 브라운과 약간 브라운빛의 핑크를 같이 섞어서 쓸게요. 지금 아이섀도우 컬러를 쌍꺼풀 끝부분과 앞머리 쪽에 발랐어요. 다시 보여드릴게요.
아래 underline은 조금 더 같은 색을 쓸 때 조금 더 밝은 색과 섞어서 항상 underline은 위보다 더 밝아야 돼요. 그래야 인상이 더 밝아 보이고 얼굴도 눈가도 리프팅 되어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. 눈 두덩이 쌍꺼풀 라인 가운데 부분은 어반디케이의 눈물 머금었또 쓸게요. 더 가는 붓으로 눈물 머금었또 부분 바를게요. 아이라인 들어갈게요. 아이라인은 눈 전체 길이의 3분의 1 정도 끝부분만 그리시면 돼요. 웃음 라인. 라인을 그라데이션 할 때는 우리 늘 쓰던 진한 벽돌색 요거 쓸게요. 이제 눈썹 그릴게요. 눈썹은 숱이 많은 부분, 그 윗부분부터 오늘은 그릴게요. 잘 보세요. 헤어라인도 꼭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눈썹 그리는 브로우 섀도우로 꼭 그려주세요. 코디의 글리터로 눈물 한 방울 머금은 듯한 표현을 한 번 더 강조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성형 메이크업 2탄이 완성되었어요. 일명 다이어트 메이크업입니다. 짜잔! 우리 젤리뽀 동생들, 친구들, 언니들 성형 메이크업 2탄 다이어트 메이크업 예쁘게 하시고 정말 다이어트 안 했는데 친구들이나 모임에 가서 어머, 너 다이어트 한 거 아니야? 이 소리 꼭 듣고 댓글 달아주세요. 여러분 사랑해요.